안녕하세요. 에끌라두 모델 최유솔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다니는 에스테틱샵에서 에끌라두 브랜드로 피부 관리를 받았을 때가 제 피부가 가장 최상이었을 때 같아요. 저에게 에끌라두는 제 피부를 가장 좋게 만들어준 브랜드입니다. 에끌라두 선크림이 유명하기도 하고 제 피부가 민감한데도 에끌라두 선크림은 잘 맞더라고요. 예쁜 광채로 마무리되어서 제가 매일 챙겨 바르고 있는 제품 중 하나예요. 그리고 조명 때문에 피부가 쉽게 건조해져서 평소에 수분 영양크림도 챙겨 바르고 있는데요. 에끌라두 셀 메모리 크림을 자기 전에 듬뿍 발라주고 일어나면 메이크업도 굉장히 잘 받아서 촬영 전날에 없으면 안 되는 제품이에요. 한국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에스테틱 업계에서 굳건히 자리하고 있는 에끌라두와 함께하고 있는 분들이 과연 어떤 분들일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요. 그리고 앞으로 저 최유솔도 에끌라두 모델로서 정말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. 원장님들과 함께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었으면 합니다. 저 최유솔 많이 사랑해주세요, 원장님들.